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송사장님도 선택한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떡 공동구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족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떡이고요. 합성첨가제와 유화제 없이 좋은 재료로 떡을 쪄냈습니다. 공장에서 찍어내는 방식이 아니라 옛날 방앗간에서 만들던 그대로의 방식으로 떡을 만듭니다. 말랑말랑하고 완전 쫄깃쫄깃해요. 쑥떡은 국내산 찹쌀과 진도 해풍쑥을 사용했습니다. 너무 향긋하고요. 영양도 풍부합니다. 고소한 콩고물에 묻혀서 함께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한입 베어 물면 향긋함이 가득해요. 간수 뺀 천일염을 사용해서 단맛이 은은하게 느껴집니다. 모든 떡이 개별 포장되어 있어 편리한데요. 단호박 인절미는 신선한 단호박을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식감이 너무 쫀득하고요. 적당한 단맛과 담백하기까지 합니다. 카스테라 고물과 흑임자 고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달달한 맛이 먹고 싶을 때에는 카스테라 고물에 묻혀 드시고요. 고소한 맛이 먹고 싶을 때에는 흑임자 고물에 묻혀 드세요. 수령 후 바로 드시고요. 남은 떡은 떡이 겹쳐지지 않게 펼쳐서 냉동 보관해 주세요. 자연 해동 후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돌려도 되고 찜기에 십 분 쪄도 됩니다. 이렇게 후라이팬에 구워 드셔도 진짜 맛있어요. 후라이팬에 구워 드시면 또 다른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건 영양찰떡인데요. 좋은 재료만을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방콩, 서리태, 밤, 해바라기씨, 호박씨, 호두 등 영양 가득하고요. 담백함과 재료 본연의 향과 맛을 담아냈습니다. 쑥떡, 단호박떡, 영양찰떡을 저렴한 가격으로 공동구매 진행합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놓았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떡 드시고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